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과 함께 가고 싶은 미니쌤입니다. 타, 타, 티타, 티리, 티리, 타, 이, 티, 팀, 리, 팀, 리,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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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이. 네, 웬 주문을 외우냐고요? 네, 이건 주문이 아니고 놀랍게도 제가 학부생 시절에 음악 교육과 수업에서 들었던 코다이 리듬 음절입니다. 그때 교수님 앞에서 이 리듬 음절을 외워서 책상을 치면서 보여주는 시험을 봤었고 또 리코더 연주랑 같이 해서 학점을 받았던 기억이 납니다. 비록 그때 좋은 학점을 받지는 못했지만 리듬 음절이 학생들이 리듬을 익히는데 굉장히 좋은 내용이라고 생각이 되어서 재미있는 에듀테크 수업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제 추억을 담은 음악 에듀테크 융합 수업 함께 살펴볼까요? 오늘 소개드릴 도구는 크롬 뮤직랩의 리듬입니다. 리듬은 재미있는 실습을 통해 음악 학습에 쉽게 접근할 수 있게 해주는 크롬 뮤직랩의 14개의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서로 다른 4개의 음색을 가진 타악기로 여러 가지 리듬을 쉽고 재미있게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로그인과 회원가입이 따로 필요 없다는 장점이 있지만 녹음과 녹화 같은 공유 기능을 제공하지 않는다는 한계점이 있습니다. 그럼 리듬의 사용 방법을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크롬 뮤직랩을 검색하여 접속합니다. 이때 따로 로그인이나 회원가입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접속하시면 크롬 뮤직랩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기능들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총 14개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중에서 드럼과 원숭이가 보이는 리듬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듬에 들어가면 서로 다른 타악기 4종류와 귀여운 캐릭터가 나옵니다. 각각의 타악기들로 만들 수 있는 코다이 리듬 음절을 예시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리듬을 다 넣게 되면 TTTTTT가 만들어집니다. 이번에는 타 TTTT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타, 타, TT입니다. 음색을 비교하기 위해 두 번째 악기도 다 T로 한번 리듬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번에 제가 만든 리듬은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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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T입니다. 이번에는 세 번째 음색으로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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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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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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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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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만들어 보겠습니다.
조금 더 응용해서 타, 타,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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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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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만들어 보겠습니다. 마지막 음색입니다. 이번에는 T를 먼저 써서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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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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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만들어 보겠습니다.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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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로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저는 이 도구를 활용하여 크롬 뮤직랩으로 리듬 익히기라는 음악 AI 융합 수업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첫 번째 활동에서 학생들은 2분음표와 4분음표 그리고 8분음표의 코다이 리듬 음절을 익힙니다. 그리고 두 번째 활동에서 크롬 뮤직랩의 리듬 기능을 이용해 나만의 리듬을 만들어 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활동에서 내가 만든 리듬을 친구들 앞에서 발표해 봅니다. 먼저 음식 말 리듬 놀이로 학생들의 흥미를 유발합니다. 빵은 4분음표에 해당하는 한 박입니다. 주스는 2분음표에 해당하는 2박입니다. 마지막으로 냠냠은 8분음표에 해당하는 2분의 1박, 반박입니다. 박자에 맞춰 말 리듬을 읽습니다. 이 화면 같은 경우에는 빵, 빵, 빵 이라고 읽어야 합니다. 이 화면 같은 경우에는 빵, 빵, 냠냠 이렇게 읽을 수 있겠네요. 이건 어떤가요? 이거는 냠냠, 냠냠, 냠냠 이렇게 읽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주스, 빵. 그리고 이건 주스, 냠냠. 마지막으로 이건 빵, 냠냠, 냠냠 이렇게 읽을 수 있습니다. 제가 영상을 녹화할 때 배속을 걸어서 조금 박자가 빠른데요. 선생님들께서는 수업하실 때 알맞게 조금 천천히 박자에 맞춰서 수업하시면 되겠습니다. 말 리듬 놀이로 동기유발을 마치고 학습 문제를 확인한 뒤 첫 번째 활동에서 세 가지 음표의 리듬 음절을 익혀봅니다. 첫 번째 2분 음표는 타, 4분 음표는 타, 8분 음표는 티라고 읽습니다. 앞에 음식 말놀이에서 연습했던 것처럼 주어지는 리듬 음절을 박자에 맞추어 읽어봅니다. 저는 총 6개의 리듬 음절을 제시하였습니다. 처음 연습할 때에는 각 음표의 리듬 음절을 다 적어서 화면으로 제시하였고, 학생들이 조금 리듬 음절에 익숙해진 이후에는 음표만을 제시하였습니다. 두 번째 활동에서는 크롬 뮤직랩의 리듬을 이용해 직접 나만의 리듬을 만들어보는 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때 주의하실 점은 아무렇게나 리듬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앞에서 배운 리듬 음절을 이용해 내가 어떤 리듬을 만들지 미리 구상을 하고 실행하도록 하게 하는 것입니다.
리듬을 다 만들었다면 친구들 앞에서 발표를 해봅니다. 리듬에서 따로 공유 기능을 제공하지 않기 때문에 학생이 직접 선생님의 컴퓨터에서 리듬을 찍도록 하거나 전자칠판을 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타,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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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재생해주세요. 만나봅시다. 맞나요? 박수.
영상을 만드는 내내 풋풋했던 제 학부 시절이 생각나서 행복했습니다. 제 행복 에너지가 선생님들께도 전달되었기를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선생님, 우리 함께 가요.